어, 자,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요. 그래서 이 식, 이 식 자체를 다 풀어서 정리해가지고 인수분해하는 거는 불가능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어, 요 식 자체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. 자, 어떻게 이용하냐면 완전제곱식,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게 어, 이제 뭐를 하겠다? 어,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어, 완전제곱식 제곱식을 이용. 그래서 이제 요 식에서 완전제곱식이 뭐가 있죠? 요게 완전제곱식이죠. 그러니까 이 식을 이용하겠다, 이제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자, 식을 한번 적절히 바꿔보면 x 플러스 삼의 제곱, 좌변을 여기 놔두고 마이너스 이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이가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굉장히 심플해졌어요. 뭐가 심플해졌냐면 어떤 거의 제곱이 이가 된대요. 그러면 제곱해서 이 되는 게 뭐가 있죠? 자, 그래서 요 식에서 자, 우리 어떤 게 x 플러스 삼이었죠? x 플러스 삼. 자, 제곱해서 이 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? 플러스 루트 이도 있고요. 또는 어, x 플러스 삼이 얼마 제곱해서 이 되는 거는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됐죠. 그러면 우리의 목적은 x값 구하는 게 목, 목표니까 그러면 x는 어, 삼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되거나 또는 또 얘도 어, 요것도 어, 이항을 하게 되면 어, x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x값, 이 이 차 방정식의 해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